광주 전남에선 지난 이십삼 일 이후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현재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는 일곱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확진자들이 입원한 병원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보겠습니다. 이준호 기자, 현재 입원한 환자들의 상태는 어떤가요?
네, 조선대학교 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국가지정 음압병실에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자 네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육 일 신천지 대구교회를 방문한 삼십 대 남성 두 명과 이들의 아내 두 명 등 모두 네 명인데요. 기계 호흡을 하고 있거나 인공 심폐장치를 사용하지 않고 있고 몸 상태 또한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병원에 입원한 코로나십구 확진자 세 명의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몸 상태가 양호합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현재 관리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접촉자는 각각 삼백팔 명과 마흔네 명입니다. 현재 일부 신천지 교인을 비롯한 고위험군 접촉자를 상대로 코로나십구 검체 검사와 역학조사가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각까지 지역 내 새로운 감염 경로나 이상 증상은 추가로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코-, 전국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이백 명 넘게 늘어난 만큼 광주 전남 각 지방자치는, 지방자치단체는 지역 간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총력 대응에 나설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조선대학교 병원에서 kbc 이준호입니다.